지금 보신 후기는요, 작년에 다정북스의 컨텐츠를 풀고 성적이 압도적으로 오른 학생들의 실제 수기예요. 조작된 건 하나도 없고요. 고정 댓글에 이백 개 정도 전부 보실 수 있게 링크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정북스 사이트에 들어가도 천 개가 넘는 실제 구매자들의 후기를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알기론 만든 지 일 년도 안 된 회사가 이렇게 많은 후기를 보유하고 있는 건 입시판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시작부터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메가스터디 유명 강사도 아니고요, 시대인재 단과 강사도 아니에요. 즉 이름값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증명할 거는 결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결과부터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다정북스 컨텐츠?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후기가 엄청 많지? 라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칠 학년도를 기준으로 다정북스의 책이 어떻게 개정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책이 추가되었으며 어떤 순서로 공부하면 되는지 한 번에 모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단 이건 아셔야 돼요. 저는 제가 못하는 거는 잘 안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저는 강의를 할 때도 상위권을 위주로 많이 강의를 했기 때문에 사에서 오 등급 친구들 내지는 그 이하 친구들의 학생들의 마음을 잘 알진 못해요. 제 전문 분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정북스에 있는 모든 책들은 이 정도 성적대 아이들보다는 그 앞에 있는 일에서 삼 등급 정도 내지는 사실 사 등급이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요 사 등급의 스펙트럼을 여기부터 여기까지라 하면 진짜 한 요 정도까지만 그런 학생들을 위한 컨텐츠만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정도 성적대가 아니라면 일단은 잠시 보류를 했다가 저희 컨텐츠는 나중에 푸는 게 좋고요. 근데 여러분이 아직 삼월 모의고사를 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몇 등급인지 체감이 안 될 수가 있어. 그래서 딱 제가 정해 드릴게요. 저희 다정북스의 컨텐츠를 풀기 시작하는 정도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어야 되냐? 일단 센 있죠, 센. 센 정도를 풀었을 때 정답률이 한 칠에서 팔십 퍼센트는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를 여러분이 그래도 찍먹은 해봤어야 돼. 이게 뭐냐면, 자, 내신 때 그래도 기출문제집, 예를 들어서 뭐 자이스토리, 뭐 마더텅 이런 거 한 번쯤은 좀 풀어보고, 뭐 사 점 중후반까지는 안 풀었어도 돼. 사 점 초반, 그리고 삼 점짜리 정도는 풀어봤다. 요 정도를 했을 때부터 우리 컨텐츠가 영향이 있는 거니까 내가 아직 이 정도를 하지 않았다 라면 지금 잠깐 영상 끄시고 이것부터 먼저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남은 분들은 요게 다 끝난 분들이잖아요. 자, 그럴 때 저희의 컨텐츠의 시작을 뭘로 하시냐? 우리의 시그니처죠. 평정으로 하시면 돼요. 자, 평정은 말 그대로 평가원 정복하기의 줄임말 평정이에요. 제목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지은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말 그대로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들에 대한 소스를 다 공부해서 평가원을 정복하자는 의미를 담았고요. 결국은 여기서 가르치려는 건 뭐냐면 실전 개념이에요. 근데 실전 개념이라 하면 되게 거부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실전 개념이라 하면 거리곱 내지는 뭐 비율관계 이런 것들을 실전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거가 실전 개념이 아니에요. 얘들은 몰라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실제로 평정에는 거리곱의 거자도 없고 비율관계의 비자도 설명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떤 걸 좀 실전 개념이라 하냐? 예를 들어 봐봐요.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있어요. F라 하자. 일 차 함수 G가 있어요. 교점이 일, 이, 삼 이래. 자, 그때 여러분한테 누가 물어보는 거야. 야, F에 대한 식을 작성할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에프엑스에 만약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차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식 작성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거는 교과서만 있는 개념만 학습해서는 이렇게 식 작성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고. 이런 것들을 실전 개념이라고 부르는 거야. 교과서의 개념을 바탕으로 그걸 좀 더 파생시켜서 만들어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또 뿐만 아니야. 잘 들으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 이십일 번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 지수함수가 있는데 걔를 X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했고, 로그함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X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을 했어요. 자, 그러면 원래는 지수랑 로그가 같이 나오면 그들의 관계성을 보는 건 역대 기출만 봐도 당연히 해야 하는 행동인데, 딱 봤는데 둘 다 평행이동이 돼 있는 거야. 야, 얘는 어떤 대칭성이 있지? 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걸 못 찾았으면 이 문제는 거의 틀린단 말이야. 근데 사실 생각을 좀 해보면 얘도 X축으로 한 칸, 얘도 X축으로 한 칸. 야, 그러면 원래 Y는 X 대칭이던 게 그것도 X축으로 한 칸 똑같이 평행이동되면 되겠네. 야, 그러면 원래 Y는 X 대칭이었으니까 얘는 Y는 X에 빼기 일 대칭이겠네 라고 찾을 수 있어야 됐어요. 시험장에서. 그래야만 풀 수 있었는데 이건 과거에 이런 게 나왔잖아. 그럼 이거가 나온 소스면 얘네를 당연히 공부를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아, 그래서 이런 게 나왔으니까 이거를 좀 정리해서 실전 개념화해서 좀 공부를 해놓자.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봐봐요. 예를 들어 이런 문제 있어요. 이거는 이십이 년도 문제인데 식은 좀 달라요. 자, 얘가 삼이래요. X 빼기 일을 인수를 몇 개를 가져야 될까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 번 문제였던 것 같은데 얘가 인수를 몇 개를 갖고 있는지 생각을 할 수 있어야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다고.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런 문제가 과거에 나온 게 있으니까 아, 이런 거를 개념화해서 미리 좀 공부해 놓자. 그런 것들을 다 실전 개념이라고 부르는 거고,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이게 음. 필요 없을 수가 있나? 야, 그러면 시험장에서 이거를 다 스스로 생각해야 되나? 천재 아닌가? 이게 필요 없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 천재. 그리고 이게 만약에 필요 없다고 주장하는 강사분들은 수업 때 이걸 안 가르치나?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저는 일단 이런 게 당연히 필요하고 수능 보러 가기 전에 과거에 나온 기출들을 바탕으로 그걸 개념화 시켜서 배울 수 있다고 하면 무조건 배워놔야 되고 수능장을 들어가기 전에 꼭 알고 가야 하는 상식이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그럼 이런 개념들을 평정에서만 배울 수 있냐? 아니에요, 여러분. 유명한 거 많잖아요. 뉴런, 뭐 스불 이런 것들 보면 여기 개념들이 정말 잘 정리되어 있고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항상 제가 커뮤니티를 보면 애들이 맨날 말하는 게, 아, 저 뉴런을 배웠는데 체화가 안 돼요. 아, 저 스불을 배웠는데 문제 풀라니까 적용이 안 돼요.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왜 개념을 배웠는데 문제를 못 푸는 걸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개념을 이렇게 배운 게 있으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적용해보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거든요. 당연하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축구선수 메시한테 과외를 받아요. 하루에 여덟 시간씩 주 칠 일 삼백육십오 일을 과외를 받는다고 쳐요. 근데 대신 수업만 듣고 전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물론 수업해준 걸 열심히 필기도 할 거고 생각하면서 들을 거고 할 거예요. 제 일 년 뒤에 저의 모습 어떨까요? 제가 조기 축구에 가서 뭐 공이라도 좀 잘 찰 것 같아요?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왜요? 간단하죠. 적용을 하지 않아서죠. 문제를 풀어보지 않아서죠. 축구를 차본 적이 없어서 그렇죠. 배우기만 하고 축구 공은 안 차니까 내 몸에 체화가 안 되는 거죠. 체화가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해요. 문제에다 적용을 해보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배운 개념이 있으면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보면서 아, 이게 선생님이 말한 게 이 말이구나. 계속 이렇게 스스로 깨져보고 노력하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질 않았으니까 안 되는 거라고. 이건 불변의 진리예요. 자기가 공부를 했는데 그 배운 거를 문제를 풀어보지 않는다? 이퀄 실력이 오르지 않는다. 이건 불변의 진리라고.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그럼 문제를 풀어봐야 한다는 건 여러분이 동의할 거예요. 근데 이 개념을 체화할 때 가장 좋은 구조는 뭐냐면 이것도 당연해요. 자, 내가 오늘 개념을 한 개 배웠어. 이 한 개 배운 걸 바탕으로 바로 문제에 적용해보는 게 당연히 제일 좋겠죠. 이것도 당연한 거예요. 자, 제가 오늘 메시한테 슈팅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럼 나는 일주일 동안 슈팅만 연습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슈팅도 연습하고 패스도 연습하고 뭐 달리기도 연습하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배운 거 하나만 딱 연습하는 게 당연히 효율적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공부하기 좋은 구조는 뭐냐면 개념을 한 개 배웠어. 그 개념 한 개 배운 거를 바탕으로 바로 문제에 적용을 해보는 거야. 근데 아쉽게도 이 구조는 불가능해요. 자, 왜냐면 자, 들어보세요. 형강을 먼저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도 강사 생활을 했으니까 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지금부터 강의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지수랑 로그가 동시에 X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 되면 대칭축도 X축으로 한 칸 똑같이 평행이동하면 돼. 자, 이제 개념은 어느 정도 배웠지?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내가 시간 줄 테니까 요거 관련 문제 지금 풀어봐 라고 하는 강사가 있다면 아마 그 강사는 학원에서 쫓겨날걸요? 여러분들 엄청 뭐라 할 거예요. 아니, 나는 수업을 들으러 왔는데 삼십 분 동안 이거 배운 거 문제를 풀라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강에서는 구조적으로 개념 하나 딱 가르치고 그거를 문제를 계속 풀어볼 시간을 주는 게 불가능해. 인강은 다를까? 아니, 다르지 않아. 봐봐.
선생님이 또 열심히 가르쳤어. 얘들아 일시정지하고 이거 삼십 분 동안 문제 풀고 그 다음 거 봐야 돼. 맨날 이렇게 말하는 강사 있었다고 해봐요. 제가 장담하는데 그 강사분은 삼 년 안에 인강 망할걸요. 왜 안 되냐면 간단해요. 상품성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강의라는 본질이 사실 아이들의 성적을 올려주는 거잖아요. 그런 본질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아이들에게 더 돋보이기 위한 강의? 이런 거에만 혈안이 되는 시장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긴 해요. 근데 뭐 그거는 그런 거고, 하여튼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곳에서는 불가능하다 이거죠. 가능한 건 뭘까요? 이거밖에 없어요. 결국 스스로 공부해야 실력이 오르는 거고, 이런 모든 구조가 가능하려면 독학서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독학하면서 야 오늘 배운 개념 한 개 가지고 문제 다 풀어보고 그런 구조. 아, 일단 오늘 하나 배웠으니까 이거 문제 다 풀어보고, 자 그 다음 개념 또 배우고 이거 문제 다 풀어보고, 이 험난한 과정을 거칠 수 있는 건 독학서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시중에는 이런 플로우로 흘러가는 독학서가 없었어요. 저가 그거를 너무 만들고 싶었고 그렇게 만들어진 게 평정이에요. 평정은 사실 개념을 하나 배우고 이 개념을 배운 다음에 아주 쉬운 문제 있죠. 그래서 여기서 책에서는 체화하기라고 했는데 체화하기를 풀어요. 아주 쉬운 문제예요. 한 삼 점 후반 정도. 인문 엔제를 풀어요. 이게 한 사 점 초반 정도예요. 자, 그 다음에 기출을 풀어요. 왜 푸냐? 당연한 거예요. 자, 실전 개념이 왜 나온다 했죠, 제가? 과거에 파생된 이런 기출 문제들을 바탕으로 개념을 배우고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나는 이걸 설명했단 말이야. 너네가 다 연습을 제대로 했는지 다 체화가 됐는지는 기출을 풀면서 확인해야겠지. 그래서 기출이 있는 거고, 그 다음 기출을 배운 다음에도 엔제라는 거가 있어. 이건 이제 기출보다 좀 더 어려운 구조인데 왜 이런 게 필요하냐? 이 구조에서 이번엔 얘가 평행이동 안 됐어. 얘는 한 칸 평행이동 됐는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더 평행이동 된 거야. 야, 그러면 여러분 대칭성은 깨질까요? 유지될까요? 평가원이 이런 걸 한번 냈으면 이런 것도 낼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즉 기출보다 조금 더 어려운 실전적인 개념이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대비하자고 엔제까지 만들어놨다고. 여기 있는 모든 문제는 다 자작이에요. 다 자작. 다 만들었어요. 완벽하게. 문제 퀄리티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어느 학원에 비해서도 월등히 높을 거라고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평정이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는 이해했을 거예요. 그래서 평정은 결국 테마별로 하나씩 정복해보자는 취지로 정리를 했고, 자, 수 원이랑 투가 있는데 각각이 시즌 원이 있고 시즌 투가 있어요. 자, 시즌 원은 토픽이 스물네 개예요. 시즌 투는 스물일곱 개예요. 수투 시즌 원은 스물다섯 개고 얘가 스물여섯 개예요. 도합 몇 개냐? 얘 더하면 오십일 개예요. 맞죠? 얘 더해도 오십일 개예요. 합하면 전체 주제 백두 개예요. 너무 많지 않냐고 물어볼 수 있는데 정말 돌아버리겠어요. 그런 질문하면. 저는 최대한 꼭 필요한 것만 전달하는 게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자는 차원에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진짜 이거는 빼면 안 되겠다. 수능 수학을 공부하는데 이 백두 개의 주제도 모르고 수능을 본다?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많다고 징징거리면 진짜 안 돼요, 여러분. 저거가 너무 많아서 저거를 공부 안 하고 수능을 본다? 아, 그래, 좋은 대학 갖다 치자. 그렇게 해서.
근데 정말 삶의 태도적으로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 저게 많다고 생각하면 안 돼. 저거는 정말 진짜 빼려고 했는데 뺄 수 없는 것들만 넣은 거야. 진짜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만. 그래서 꼭 알아야 돼. 저 백두 개는 정말 수능 보기 전에 이것만, 이것만은 딱 백두 개는 정복을 하고 가자. 자, 여기가 평정에 대한 전반적인 스토리야. 자, 이제 너네가 평정이 끝나잖아? 어떤 감정이 좀 들 거냐면 수능 수학의 재미라는 걸 느껴볼 거야, 너희가. 옛날에는 사 점이 하나도 안 풀렸는데 이제 사 점 초중반은 어느 정도 풀리네? 수학이 조금 재밌어지는 것 같은데? 이런 감정이 아마 느껴질 거거든? 그러면서 어떤 걸 너네가 좀 찾아가고 싶어지냐면, 아, 이제 문제를 좀 나도 한번 많이 풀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왜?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풀려서 좀 재밌으니까. 그래서 나온 게 유정이야. 유정은 유형 정복하기의 줄임말인데, 이 책은 올해 새롭게 나오는 책이고 그냥 한마디로 딱 표현할 수 있어. 뭐냐면 수능형 센이야. 너희들이 센은 다 알고 있을 거야. 그 센의 구조랑 비슷한데 문제 난이도는 구 번에서 십사 번 정도가 골고루 있고, 여기서 제일 중요해. 센은 사실 문제 만들어진 지 막 몇십 년 돼가지고 요즘 수능이랑 문제의 기조가 동일하냐라고 따졌을 때 사실은 누구나 아니라고 말할 거거든. 근데 수능 시장에는 수능 유형으로 만들어진 센 같은 문제집이 거의 없어. 내가 알기로는 사실 없거든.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어. 이게 아마 요즘 아이들이 많이 얘기하던데 입문 엔제 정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근데 이게 워낙 요즘에 주제가 핫하다 보니까 아마 올해 많은 학원과 강사분들이 만들 거야. 그래서 보통 입문 엔제 만들면 한 구 번에서 십이 번 정도의 난이도를 아마 한 일 번부터 시작해서 백 번 정도까지, 진짜 많으면 한 백오십 개? 이게 보통 엔제잖아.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뭐 한 이만 오천 원 뭐 이렇게 많이들 팔아. 그리고 좀 싸면 뭐 이만 원 초반대, 정말 싸면 뭐 만 원 후반대. 근데 그거는 거의 없고 그 정도의 판매를 하는데, 아까도 말했잖아. 나는 가진 게 없다고. 이름값도 없고, 사실 이렇게 일월부터 시작하는 건 올해가 처음이기 때문에 나는 남들이 하나, 두 개 할 때 나는 한 사, 오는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번에 만든 수능형 센, 얘는 문제가 몇 개냐? 유정에서 문제가 사백 개 정도 돼. 그래서 구 번부터 십사 번 난이도를 풀고 싶은데 그것만 사백 문항 정도 모아져 있다? 그런 문제집이 내가 알기로는 대한민국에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수 있게 다 모두 창작문항으로 사백 개 준비했어요. 얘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을 기준으로 수원은 아마 판매를 시작했을 거고, 수투는 지금 아직 열심히 제작 중인데 이월에서 내지는 삼월에 출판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는 그렇게 여러분이 좀 아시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유정까지 여러분이 끝났다. 그러면 어떤 감정이 들 거냐면, 와, 이제 시간만 주면 모든 문제는 다 맞출 수 있겠는데? 그러면서 정말 엄청난 깨달음이 올 거야. 그게 뭐냐면, 와, 수능 수학은 결국 시간 싸움이었구나. 그걸 깨달을 거야. 이거를 못 깨달으면 평생 수학은 절대 잘 볼 수가 없거든. 이렇게 생각해보면 돼. 수학을 어느 정도 좀 하잖아? 그러면 야, 내가 이 문제 이십사 시간 줄 테니까 풀어와.
하면 거의 다 풀어, 애들이. 수학을 어느 정도 한다는 가정하에 그 실력이 만들어지는 게 딱 여기까지야. 유정을 하고 나면 딱 그 실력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때는 뭘 해야 되냐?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기 시작해야 돼. 그걸 가장 터득하기 좋은 방법은 뭐야? 시험을 통해 해보는 거지. 누가 나에게 수능 수학을 가장 문제를 열심히 풀어봤을 때가 언제냐고 물어보면 나는 사실 수능 때라고 할 것 같아. 이때만큼 온 집중을 다해봐서 풀 때가 많지 않거든. 그때랑 또 비슷하게 준하는 게 뭐냐면 모의고사 날이야. 결국 인간은 어떠냐면 시험이라는 압박이 있을 때 가장 집중을 잘하거든. 그래서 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시험이라는 환경에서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을 때가 가장 집중이 잘 되고 효과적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이 시기쯤 되면 여러분들이 뭐가 좀 기억이 안 날 거냐면 기출문제가 기억이 안 날 거야. 그래서 만든 게 수정이야. 수정은 얘는 무슨 줄임말이냐면 수능 정복하기의 줄임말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기출 문항과 그리고 흔히 말하는 뭐 약간 좀 비속어긴 하지만 틀딱 기출이라는 말 있잖아. 뭐 구십사 년도 문제나 막 이천 년대 초반 문제나 그런 문제들도 문제가 요즘스럽지 않아서 그렇지 아이디어는 소중할 때가 많거든. 그런 것들은 revision, 그러니까 우리가 변형을 좀 했어. 근데 이때 우리끼리 변형할 때 원칙이 뭐였냐면 최대한 창작자의 아이디어는 존중하자 이거였어. 그래서 이런 옛날 옛 기출들을 요즘 문제스럽게 느낌이 나도록 다 변형을 했고, 그렇게 모의고사에 담았어. 이거는 내가 직접 좀 보여주려고 갖고 왔는데, 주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봉투 하나를 받을 거야. 그래서 받으면, 자, 이 봉투 뜯는 맛이 또 있어요. 그죠? 봉투를 딱 이렇게 받으, 받으면 시즌 원은 십 회분이 들어있어. 그래서 이렇게 모의고사랑 오엠알을 해가지고 한 번에 좀 공부할 수 있는 거고, 문항은 전부 다 기출, 그거랑 이제 revision한 우리 변형 문제들인 거지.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 왔을 때 너네가 무슨 느낌이 들어봤으면 좋겠냐면 마음껏 날뛰어봐 라고 해주고 싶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너네가 달라진 게 느껴질 거야. 옛날에는 사 점 중후반 정도 기출만 되면 안 풀렸는데 이거 두 개 열심히 하고 나면 문제가 풀릴 거거든? 그럼 재밌으니까 마음껏 날뛰어 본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 시간을 재면서 시험의 구조에서 한번 해보라는 거야. 이걸 몇 회분을 준비했냐면 이 수정 같은 경우는 시즌 원이 있고 시즌 투가 있어. 각각 십 회분에서 총 이십 회분이고, 이제 너희가 뭐 칠 번 내지는 뭐 삼, 사 번 이런 것들은 풀지 않아도 되잖아. 야, 이 정도 공부했는데 저 삼 점짜리는 안 풀어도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구성했냐면 삼 점짜리는 다 뺀 하프 모의고사고, 물론 킬러 이십이 번, 삼십 번 이런 건 당연히 다 들어가 있어. 그것도 다 여러분이 풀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유월까지 할 일이야. 너무 많지 않냐고? 유월까지 저 정도는 해야 돼. 그러고 여기까지 다 열심히 했는데 만약에 이 등급이 안 나왔다? 그럼 나 고소해. 진짜 고소해도 좋아. 야, 평정도 시즌 하나에 거의 이백 문제가 있어. 채화하기 포함하면. 그거 수원 수투 네 개니까 총 몇 개야 문제가? 팔백 개잖아. 야, 이거 팔백 개랑 이게 사백 개 있다 했지. 수원, 수투 하면 또 몇 개야? 팔백 개야. 이거 하프 모의고사 한 회분에 문제 몇 개 있냐면 열다섯 개 있어. 그 이십 회분 하면 문제 몇 개야? 삼백 개야. 삼백 개, 팔백 개, 팔백 개를 유월까지 풀라고. 그렇게 했는데 이 등급이 안 나오면 자신이 있다고. 여기까지 풀었을 때 이 등급이 안 나오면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정에 대해서 잘 공부하는 법을 조금만 여기서 마지막으로 영상을 알려줄게. 수정은 문제를 이렇게 풀고 맨 마지막 페이지를 보면 문제들만 모아져 있는 이 페이지가 있어. 이 큐알코드를 타고 들어가면 여러분 해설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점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있냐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틀렸던 문항 있지. 틀렸던 문항을 가위로 오려. 그러면 수정 시즌 원을 주문하면 뭐가 딸려가냐면 약정이라는 이제 노트가 딸려가. 그럼 뭐 하면 되냐? 여기 펼치면 아까 여러분이 오렸던 문제 있지. 그 문제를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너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생각하지 못했던 발상, 뭐 실수 포인트들을 정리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있는 거지. 이때쯤 되잖아? 수정을 풀 때쯤 되잖아? 문제를 많이 안 틀릴 거야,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풀어도 한 세네 개 밖에 안 틀릴 거거든? 오답 노트는 공부를 못할 때 하는 게 아니야. 쌤 풀고 있는데 막 열 개 풀면 일곱 개 틀리는데 오답 노트 하고 있으면 그건 시간 낭비거든? 근데 이 정도 시기 때 몇 개 안 틀릴 때 그때는 오답 노트를 하는 게 좋아. 그래가지고 오답 노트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노트를 같이 가니까 요거까지 꼭 잘 했으면 좋겠고, 여기 지음 앞에다가 내가 공간을 남겨놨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건 여러분의 노트잖아. 그래서 지음 앞에다 본인 이름을 좀 쓸 수 있도록 내가 해놨고, 나는 다정수학이라고 지금 적어놨거든. 그래가지고 예시로 나도 몇 개는 해봤었는데 요게 작년에 했던 학생 중에 잘해가지고 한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했던 걸 좀 예시로 내가 좀 보여줄게. 그래서 이 친구처럼 열심히 발상까지 정리해가면 완벽하지 않을까 싶어. 이게 여러분이 유월까지 할 것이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다정북스의 상반기 컨텐츠가 끝나요. 이제 하반기 컨텐츠는 제가 유월이 되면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